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단양군 단양읍 기촌리 이장을 맡고 있는 이상길입니다. 기촌리 동면 지역으로 임진왜란 때 박씨 일가가 다래넝쿨을 베어내고 처음으로 장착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으며 텄말이라고도 합니다. 텄말이란 기촌리 첫 마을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종리와 양방, 천동을 병합해 기곡리라 해서 금강면에 편입되었습니다. 이후 기촌리로 개칭되어 대강면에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단양읍에 편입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노동으로 넘어가는 곳을 거무숲, 금곡초등학교가 있던 곳을 중말, 그 외에 솔미, 송아지골 등의 자연마을이 있습니다. 기촌 앞 솔티천 계곡은 풀장을 연상케 하는 자연풀장이 즐비해 마을 어린이는 물론 관광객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산등성이에 양뱅이, 바깥양뱅이, 위양뱅이 자리 잡고 있는데 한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양방리라고 옮겨 적었습니다. 양방산은 신단양 뒤편의 대성산과 앞편 양방산으로 가꾸어지면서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였습니다. 현재 이곳에 행글라이드 이륙장과 전망대가 개설되었고 단양군에서는 장기적으로 케이블카를 설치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을 닫았던 옛 금곡초등학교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초 대형 뉴미디어 체험시설로 탈바꿈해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이알 게임과 결합돼 미디어 파사드, 미디어 아트, 설치 미술 등을 체험 관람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실내에는 미디어 아트 체험 공간으로 구성되었으며 실외에는 캐릭터 조형물, 색채를 활용한 포토존, 설치 미술 공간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야간에는 미디어 파사드가 단양을 찾는 관광객에게 풍부한 야간 볼거리, 체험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촌리에 위치한 단양군 클레이 사격장은 팔만 이천오백 제곱미터 면적의 아메리칸 트랩 한 개와 복사대 한 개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네, 이장님, 우리 기촌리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이 밖에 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저희 마을에는 자랑할 게 주민들이 화합이 잘 되고 서로, 어, 도와가면서 뭐 무슨 일이든지 뭐 말만 하면 전부 다 도와주고 잘하니까 그게 자랑거리인 것 같아요.
양방산에 있는 인공폭포는 천구백구십칠 년 높이 사십 미터, 폭 이 미터 규모로 조성됐으며 겨울철에는 빙벽을 이루는 등 사계절 내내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촌리 주민들은 작지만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단양군 단양읍 기촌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